서울시가 작년에 이제 외국인 주민 종합관리 대책이라는 걸 발표를 하면서요, 요양보호사 인력 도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은 있긴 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제 곧바로 이제 올해 2월에 취업비자 전반에 대해서 요양보호사 자격을 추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서울시가 정부에 문의를 했다라고 하는 기사가 단독으로 공개가 됐고요. 오세훈 시장은 작년에도 관리 대책을 발표하는 자리에서 외국인을 도입해서 인력난을 해소하고 돌봄 서비스의 질을 높이겠다는 입장인데요. 하지만 이제 이것은 매우 위험하고 무책임한 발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요.
네.
요양보호사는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우리 어르신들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는 그런 자질이 필요한 그런 직업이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를 단순히 인력난 해소를 위해서 취업비자 전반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적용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이제 국내 인력을 외국인으로 대체하겠다는 아주 쉬운 발상에서 나온 것이거든요.
음. 네네.
그런 것들 생각해 봤었을 때는 이제 어르신 돌봄의 질을 심각하게 저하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들어보니까 외국인 요양보호사라고 하면은 이게 언어적인 부분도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 서울시의 주장은 어떤 내용인가요?
일단 서울시 측에서는 현재 서울 소재에 있는 요양병원의 간병 수요가 약 14만 명 수준인데요. 현재 간병 인력은 약 4만 명에 불과해서 3배에서 5배 이상의 추가 인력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현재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양보호사도 약 8만 명이 부족하다고 자체적으로 추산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근데 단순하고 근시안적인 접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요. 인력 부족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 않고 단순히 외국인 노동자로 대체하겠다라는 것은 문제의 본질을 외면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음.
요양보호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체 면허자의 25% 정도만 활동 요양보호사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요양보호사들의 열악한 근무 환경과 낮은 처우로 인한 인력난이 주요 원인인데요.
네.
이를 개선하려는 노력은 지금 서울시에서 자체적으로 거의 하고 있지 않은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네, 저도 아까 외국인 요양보호사에 대한 문제점을 조금 제기를 했는데 도입이 가져올 수 있는 큰 문제점들은 어떤 게 있나요?
예. 가장 큰 문제는 돌봄의 질 저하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언어와 문화의 차이로 인해서 어르신들과의 소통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이는 이제 돌봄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음,
보통 이제 요양보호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자주 만나는 그런 병원 내에 있는 직업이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어르신들의 요구에 대해 가지고 즉각으로 이제 반응할 수도 있어야 되는데, 당연히 이제 외국인 요양보호사가 도입된다 하면은 심지어 그것도 현재와 같이 국내 대학 졸업자나 아니면 유학생이 아니고 언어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취업비자 전반에 대해서 확대를 하게 된다 하면은 당연히 어르신들의 요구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가 없겠죠.
네.
그리고 이제 요양기 병상에 입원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즉각적으로 요구를 하기에는 그 반응 속도라든가 이런 것이 미비하고, 응급 상황에 갑자기 이제 본인이 필요한 상황에 대해 가지고 느릿느릿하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여러 가지 위급 상황에 많이 연출이 되는데요.
음, 네.
만약에 외국인 요양보호사가 도입된다고 하면 그런 거에 대한 대응은 좀 힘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양보호사라는 직업 자체에 대해서 좀 오해하시는 분들은 계실 것 같지만은 요양보호사라는 직업 자체가 이제 우리가 장기요양급여를 지금 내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 장기요양급여 수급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요양보호 서비스 계획을 세우고 정서적 지지부터 일상생활의 전반을 지원해주는 국가 시험을 쳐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자란 말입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이것을 이제 단순히 그냥 외국인으로 치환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요양보호사의 업무 범위를 서울시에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해당 정책은 국내 요양보호사들의 일자리를 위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외국인 노동자들이 더 낮은 임금으로 일할 가능성이 높은 거잖아요.
네네.
그렇다고 하면 자연스럽게 국내 요양보호사들의 급여 역시 낮아지게 될 거고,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도 가뜩이나 국내 활동 요양보호사의 비율이 20%를 전전하는 이런 상황에서 훨씬 더 많은 분들이 활동 요양보호사가 아니라 면허를 장롱에 보관해두고 있는, 자격증을 장롱에 보관해두고 있는 비활동 요양보호사로 전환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렇다면은 오세훈 시장의 이런 정책 추진 배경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요?
저는 이제 매우 실망스럽고 무책임한 그런 처우라고 생각을 하고요. 복잡한 이제 사회 문제를 너무 단순하게 지금 접근하고 계신다. 그리고 이제 뒤에 가서도 좀 살펴 말씀드리겠지만은 과거에 이미 서울시에서는 외국인 그 필리핀 출신이죠.
음.
필리핀 출신 외국인 그 가사 도우미를 도입하려고 했다가 대책에 실패했던 이런 사례가 있는데, 그런 실패 사례에서 교훈을 삼지 못하고 장기적 영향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상태에서 정책을 냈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 이 정책에 대한 위험성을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구체적으로 또 어떤 문제가 있나요?
현재 외국인도 요양보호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이게 차이가 뭐냐면요. 지금 현재 외국인인데 요양보호사를 할 수 있는 경우에는 유학생인 경우에, 그러니까 유학에 와서 유학생으로서 한국 생활에 적응을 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후에 요양보호사 시험에 응시해서 합격을 해서 활동을 할 수가 있게 돼 있고요.
네.
국내 대학 졸업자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유학을 오거나 아니면 뭐 여러 루트를 통해서 이제 국내 단기 유학을 와서 이후에 졸업한 뒤에 요양보호사로 자격을 취득해서 활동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음.
지금 서울시에서 논의하는 것은 E9 비자라고 하거든요. 이 E9 비자는 전체 보편적으로 비전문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보편적인 취업 비자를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네.
근데 이미 이제 이 보편적인 취업 비자 소지자들의 불법 체류 문제가 이미 대한민국에서 심각한 상황입니다. 2024년 자료 기준을 좀 보자면요. 해당 이제 취업 비자를 가진 미등록 외국인의 노동자 수가 5만 4천 명에 달했다라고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는 사실상 이제 취업 비자가 사실상 불법 이민의 관문으로 악용되고 있는 것을 보여주죠. 더욱이 이제 요양보호사 직종을 이제 E9 비자에 추가하면 이 문제가 더욱 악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요양 수요가 높으니까 시범 사업을 한번 해보고 만약에 외국인 요양보호사를 충분히 도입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있으면은 많은 외국인들이 국내로 쏟아지게 되잖아요. 근데 이것에 대한 관리는 사실상 서울시에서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닌데 이렇게 무책임하게 외국인 요양보호사를 양성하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서울시가 전혀 향후 영향에 대해서 불법 체류 같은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네.
실제로 이제 과거 서울시에서 강력하게 주장했었던 2024년 9월경에 서울시의 이제 필리핀 요양 서울 이제 2024년에 있었던 사례 같은 경우에는 과거 이제 서울시 필리핀 이제 가사도우미들이 이제 국내에 취업 비자를 받아서 온 사례가 있었죠. 이 사례도 역시 이제 시범 프로그램에서 필리핀 가사도우미들이 도주한 사례가 있거든요.
네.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었을 때 요양보호사, 외국인 요양보호사 역시 같은 문제를 겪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요양보호사 같은 경우에 특히나 이제 이 문제가 심각할 수 있는 게요.
네.
요양보호사는 육체적, 정신적으로 힘든 직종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임금이 상대적으로 이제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서 서울시에서도 외국인을 도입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한 상태인데요.
음,
최근에 이제 그 E9 비자를 받은 외국인들 사이에서 원래부터 이제 유흥업소 취업을 지원하고자 도주를 돕는 그런 브로커들이 이제 성행한다는 그런 보도가 있었거든요.
음, 네.
만약에 이제 이런 브로커들이 현재 지금 횡행하는 이런 상황에서 사실상 이제 요양보호사 비자를 서울시가 발급해주는 불법 체류자를 양성하는 이런 기구로 쓰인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불법 체류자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것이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양보호사는 어쨌든 요양 수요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일상생활 전반에 대해서 지원해주는 직업이거든요.
음, 네.
근데 이 직업이 언어 의사소통 문제가 만약에 해결되지 않는 분들이 요양보호사로 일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업무 범위도 좁아질 뿐더러 당연히 돌봄의 질 역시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음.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외국인 요양보호사가 한국인 요양보호사보다 급여를 낮게 받을 확률이 높으니까 이것은 내국인들의 임금 문제도 심각하게 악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연구원님이 보시기에 이 문제를 좀 어떻게 해결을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그 우리나라 요양보호사분들이 현장에서 활동하지 않는 것은 병원 일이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이제 힘든 일인 것은 누구나 다 아시는 사실이고요.
네.
요양보호사 급여가 낮은 것도 대다수의 국민들이 인지하고 계신 이런 상황인데, 이것을 타개하려면 서울시나 정부에서 당연히 이제 지원금을 늘리거나 지원 프로그램을 늘려서 요양보호사분들이 좀 더 나은 처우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대폭 환경을 개선해 줘야겠죠.
음,
근데 이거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단기간에 해결될 문제는 아닙니다.
네.
근데 이제 오세훈의 서울시정이라고 하는 입장에서 좀 제가 비추어 본다고 하면, 오세훈 시장은 대권 후보잖아요.
음,
그리고 사실상 본인도 대권 지금 가도를 달리고 있고 대권 행보를 지금 보이고 있는 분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분이 지금 대권 행보를 보이고 있는 사이에서 본인이 이제 수장으로 있는 이 서울시에서 외국인 요양보호사를 도입하겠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내는 거는 오세훈이라는 사람의 정무적인 판단에서 국민들이 좀 부정적으로 생각할 확률이 높다.
음, 음,
대선 후보 오세훈으로서 제가 말씀을 좀 조언을 좀 드리자면은, 차라리 본인이 서울시에서 이제 요양보호사 분들이 부족한 이런 경험을 보니까 이런 부분들, 이런 지원금이나 지원 프로그램들이 불편한 것 같은데 향후에 서울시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요양보호사 지원 프로그램 지원 금액이 늘 수 있도록 내가 연구를 하겠다, 공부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게 대권 후보 오세훈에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가뜩이나 지금 중국인들이 탄핵 집회에 참석한다 이런 이슈 등을 통해서 외국인에 대한 감정이 안 좋아진 이 상황에서 외국인 요양보호사를 도입한다고 하면은 누가 대권 후보 오세훈을 지지해 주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제가 볼 때 불필요한 논쟁을 만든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